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레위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사형에 해당되는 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우리의 목숨까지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죽음을 각오하고 죄를 짓고자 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지만 괜찮겠지, 이번에는 괜찮겠지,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우리는 죄를 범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아무도 모른다면 우리는 죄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기에, 우리의 마음속까지 다 아시기에 하나님의 심판은 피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여러 번 등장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자기 죄값으로 죽는 것이다. 죄의 유혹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달콤하고 강력합니다. 사탄이 유혹하는 것이기에 그러합니다. 그리고 사탄의 유혹이 바로 죄의 유혹이기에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죄의 유혹은 영적인 공격이기에 영적인 방어를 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과 기도를 통한 성령의 충만함이 죄의 유혹을, 영적인 공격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언제나 하나님의 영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죄가 우리의 목숨을 빼앗아 가지는 않지만 빼앗아 갈 수도 있는 죄가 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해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가득하여서 죄의 유혹을, 영적인 공격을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